루하, 안녕하세요. 루이생선입니다. 평행사변형에 이어서 직사각형, 그리고 마름모, 그리고 정사각형까지 정의와 그 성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직사각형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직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리고 내각이 모두 같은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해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에 속하면서 추가적으로 내각이 모두 같아지는 이런 사각형이 직사각형이거든요. 그렇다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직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고 그리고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이런 사각형이 됩니다. 여기에서 추가된 성질을 한번 알아볼게요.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데요. 왜 같을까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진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을 그리고 지금 색칠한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되는데요. 무슨 합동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겠죠. 그리고 밑에 두 삼각형이 공통으로 지나는 변이 있기 때문에 공통변으로 길이가 같고요. 그리고 직사각형이라서 직각인 부분의 각도가 끼인각으로 같아요. 그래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데요. 우리가 합동임을 찾는 이유는 합동이라면 모든 대응변과 모든 대응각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하고 싶어서 합동임을 밝혀주는 건데요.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변이 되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름모로 넘어갈게요. 직사각형 간단하죠? 자, 마름모는 정의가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이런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두 대각의 크기가 같고 그리고 대각선을 그렸을 때 서로를 이등분해주는 이 성질에 마름모이기 때문에 네 변의 길이가 같다가 추가가 되겠죠. 마름모에서 추가가 되는 성질은요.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지난다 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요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색칠한 두 삼각형이 있는데요. 이 두 삼각형도 합동이 돼요. 합동이 되는 이유도 밝혀줘야 되겠죠?
일단 마름모라고 했기 때문에 내변의 길이가 같아서 이 삼각형의 지금 이 두 부분의 넓이가 같아지게 되고요. 평행사변형에 속하기 때문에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고 했기 때문에 밑에 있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겠죠. 그리고 두 삼각형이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통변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은 에스에스에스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합동이라면 모든 대응변, 대응각이 같아야 하는데요. 이때 제가 체크한 지금 이 부분의 두 각도가 대응각으로 같겠죠. 근데 두 각을 합하면 평각이 돼서 백팔십 도가 되는데요. 이 각도를 이등분해주면 그러면 구십 도, 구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마름모에서 두 대각선을 그렸을 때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지난다 라는 성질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가로 알고 있으면 좋을 성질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각을 이등분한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색칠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마름모는 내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은 옆에 있는 변의 길이가 같다면 그 밑에 있는 양끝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마름모에서 지금 이 두 각의 크기가 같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마름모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엇각의 크기가 같음을 밝혀주면요. 결국 마름모의 한 각이 이등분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마름모는 대각선이 각을 이등분한다 라는 성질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사각형으로 넘어갈까요? 정사각형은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요. 내변의 길이도 같고요. 내각의 크기도 같은 이런 사각형이 정사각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전부 가지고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내변의 길이가 같다면 마름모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걸 거고요. 내각의 크기가 같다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의 성질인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마름모의 성질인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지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평행사변형에서 내각이 같아지면 직사각형이 되고요. 평행사변형에서 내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마름모가 되잖아요. 근데 직사각형에서 또 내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정사각형이 되고요. 마름모에서 또 내각의 크기가 같아지면 정사각형이 돼요. 점점 추가된 조건을 가지게 되면 정사각형으로 수렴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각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각형의 정의와 성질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